안녕하세요, 픽플러스입니다. 얼마 전 한 구독자님께서 과속방지턱을 넘을 때 하체가 손상될까 불안하다는 의견을 보내주셨습니다. 인터넷을 살펴보니 하체 손상 경험담과 함께 전기차의 경우 배터리가 손상돼 화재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기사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엔 소나타, 코나 이브이 그리고 모닝을 가지고 하체 손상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공기압과 적재 무게를 바꿔가며 공도에 설치된 과속방지턱을 넘는 실험을 해볼까 합니다. 과속방지턱을 넘을 때 하체 손상이 얼마나 쉽게 일어날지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차에 표기되어 있는 적정 공기압이 삼십사 피에스아이로 돼 있어서 지금 네 짝 다 삼십사로 맞춰놓은 상태고요. 우선은 일반 상태에서 진행을 해볼게요. 삼십. 삼십은 제가 봤을 때는 웬만한 규격 사이즈 초과하지 않는 이상 문제가 될 것 같진 않거든요. 이 차량은 삼십육 피에스아이가 적정 공기압이라고 써 있어서 삼십육으로 맞춰놨고요. 아무래도 이제 코나 같은 경우는 일반 승용차나 경차에 비해서 차고가 좀 높기 때문에 그 하부에 대한 안정적인 거는 확실히 틀린 것 같아요. 삼십 킬로미터는 아무래도 그래도 속도가 조금 이렇게 빠른 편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방지턱을 넘었을 때 이렇게 좀 흔히 얘기하는 꿀렁거림은 좀 있었지만 그래도 특별히 뭐 이제 앞범퍼나 하부가 긁히는 느낌은 전혀 들지는 않았습니다. 한 번만 더 넘어볼게요. 그 방지턱에서 어떻게 보면 삼십 킬로미터라는 속도가 어, 적지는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빠른 속도는 아니긴 하지만 한번 넘어볼게요. 넘겠습니다. 네. 네. 어, 좀 그런 꿀렁거림은 좀 있긴 한데 그 하부가 긁힐 때가 있잖아요. 이제 앞범퍼 하단이라던가 아니면 정말 진짜 자동차 하부가 걸릴 때가 있는데 지금은 따로 충격이나 소리는 보이진 않았습니다.
보신 것처럼 최대 제한 속도인 삼십 킬로미터로 넘었을 땐 하체가 손상될 확률은 없어 보였습니다. 그럼 이번엔 성인 세 명 정도의 무게인 백팔십 킬로그램의 바벨을 싣고 동일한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무게를 추가를 했습니다. 무게를 추가를 했고, 어, 지금 일반 상황에서 조금 그런 거 보니까 차이가 날 것 같은데 가겠습니다.
네, 삼십 킬로미터는 뭐 문제 없이, 네, 충격이나 이런 거 없이 잘 넘었고요. 저희 무게 추가를 했습니다. 네. 삼십, 삼십, 삼십. 밑에 데미지는 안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 반동이 좀 심하네요. 네, 삼십. 음, 네, 삼십. 음, 네, 삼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한 번 더. 삼십, 삼십. 가장 셌는데 어쨌든 그 하부가 데미지가 오는 소리는 들리진 않았어요.
차량 하부와 지면과의 거리가 가까워지긴 했지만 모닝을 제외하고는 그다지 위험한 정도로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럼 이번엔 백팔십 킬로그램의 바벨을 실은 상태에서 공기압을 삼십 피에스아이로 줄이고 동일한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네, 삼십 킬로미터. 데미지가 들어온 것 같진 않아요. 예, 아까 제가 들었던 소리는 쇼크업쇼버, 예, 그쪽이 완충되면서 딱 충격으로 그 받쳐지는 그 소리였던 것 같고, 네, 삼십 피에스아이에 무게 추가된 상태에 삼십 킬로미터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큰 차이, 큰 데미지는 오지 않는 것 같아요. 네, 삼십 킬로미터 한 번 더 넘고, 제가 이제 운전자 입장에서 갈수록 느껴지는 그 충격들은 더 세지긴 해요. 그래도 아, 밑에 해먹었구나 이런 거 다 소리 아실 텐데 그런 느낌의 소리는 들리진 않았어요.
모닝만큼은 하체가 털리지 않을까 내심 기대를 했지만 아무런 이상이 없었습니다. 저희는 다른 도로에 설치된 여러 종류의 방지턱들도 넘어봤지만 결과는 비슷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조사를 해보니 과속방지턱의 높이는 자동차의 최저지상고와 주행속도 그리고 방지턱의 폭이 공학적으로 계산된 후 설계되어 규정속도만 잘 지킨다면 하체가 손상될 걱정은 안 해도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법정 규격을 어긴 방지턱의 경우 얘기가 달라지는데요. 저희는 한 사유지 내에 설치된 과속방지턱을 넘어봤습니다.
일단은 여기를 먼저 찍어보고.
속도가 사십 킬로미터이긴 하지만 보신 것처럼 정상 공기압에 운전자만 탑승했음에도 하체가 완전히 털려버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방지턱들도 삼십 킬로미터 이하의 속도로만 넘으면 하체는 손상이 되질 않았습니다. 즉, 과속방지턱을 넘을 때 속도를 줄이는 것이 자동차의 손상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며, 자동차도 자동차지만 차량에 탑승한 사람들의 안전을 생각한다면 최대한 삼십 킬로미터 이하의 속도로 방지턱을 넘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